안녕하세요. 우영이 동생 우동이가 28주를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불편한 시기가 돼서 편안함과 안정감을 주기 위해 프리미엄 임산부 속옷 브랜드 마미즈에서 산전복대를 주문했습니다. 산전복대는 임산부의 복부와 허리 건강 그리고 바른 자세 유지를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산모의 편안함은 아기의 편안함이죠. 마미즈 산전복대는 허리 통증을 최소화하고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어 산모와 태아에게 꼭 필요한 용품이랍니다. 이 복대는 보시다시피 72g으로 얇고 가벼워서 휴대가 용이하고요. 땀 흡수, 확산, 증발, 피부가 숨 쉴 수 있도록 최고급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에 힘을 실어주는 특수 와이어는 하복부 쏠림을 방지하고 아름다운 D라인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복부를 편안하게 부드럽게 감싸주는 메인 벨트와 허리를 한 번 더 힘있게 잡아주는 양 사이드 날개 벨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복대의 정중앙 넓은 부분이 등 쪽으로 가도록 하며 척추 라인과 가운데 와이어가 일치하도록 자리를 잡습니다. 높이는 착용자의 허리 부분에 맞춥니다. 긴 메인 벨트를 아래쪽으로 당겨 복부 아랫부분을 받친 후 벨크로를 붙입니다. 양 옆에 짧은 날개 벨트를 당겨 지지감을 조정, 몸에 맞춘 후 메인 벨트에 부착합니다. 간단하죠? 자, 산전복대를 착용하고 생활해보니 어떤가요?
먼저 복대라고 해가지고 땀이 많이 찰까봐 걱정했는데 이쪽이 시원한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땀도 안 차고 신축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좋더라고요. 또 저자극 원단을 사용해서 복대에 닿는 피부도 보호되는 느낌이었고 배 부분을 답답하게 감싸지 않아서 우선 했을 때 착용감이 너무 좋았어요. 무튼 생활하기도 편리하고 옷을 이렇게 내려도 티가 하나도 안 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